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공무원 일 위 삶의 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경기도 어, 시험 공고가 나왔습니다. 팔 구급과 칠 급 모두 나왔고요. 자, 먼저 인원수 좀 보겠습니다. 자, 팔 급 간호, 네, 이백이십구 명이네요. 네, 지역별로 나눠지기 때문에요. 어, 인원수가 나눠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열 명, 다섯 명, 열두 명 이런 식이죠. 경기도는 참고로 어, 시군 구분으로 뽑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원할 때 수원 열 명 여기에 지원하는 거예요. 고양 열두 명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거주 제한은 뒤쪽에서 나오지만 어, 경기도 내 거주하시는 분들은 네, 다른 지역도 응시가 가능하다. 뒤쪽 거주 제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외 사항이 좀 있어요. 자, 보건진료 네, 다섯 분, 일반행정 천칠백십삼 명. 네, 굉장히 많은 수준인데 어, 수원 역시 많이 뽑네요. 백육 명. 아, 용인 백이십삼 명. 네, 용인. 아, 요번에 수원하고 용인이 이제 특례시가 된다 그래서 아마 많이 뽑을 것 같, 같습니다 했는데 역시 많이 뽑네요. 성남 백팔십일 명. 아, 네, 경기도 역시 네, 결코 저버리지 않는군요. 자, 인원수는 저 시험 공고 어, 다운로드 하셔갖고 한번 보시고요. 네, 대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방세 백이십육 명. 네, 화면 보이시죠? 천천히 내려갈게요. 전사는 네, 사십구 명. 네, 일반만 얘기합니다. 아, 사회복지 육백구십팔 명. 네, 굉장히 많은 숫자예요. 성남 요번에 많이 뽑네요. 용인, 성남, 고양. 어, 참고로 용인이 작년에 이십 년도에 어, 굉장히 낮은 합격선이었거든요. 아, 근데 올해 또 많이 뽑기 때문에, 아, 여기, 네, 모르겠습니다. 오늘 많이 몰릴 것 같아요. 자, 사서 오십 명. 그 다음에 속기 세 명. 아, 속기는 좀 적네요. 네. 기계 팔십 명, 전기 칠십팔 명, 화공 사십일 명, 일반 농업 팔십삼 명, 축산 사십삼 명, 산림자원 오십팔 명, 조경 사십, 수산, 일반 수산 일곱 명, 보건 백십칠. 생각보다는 많지가 않네요. 보건이 이번에 어, 대박 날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단 많지 않은데 그래도 인원수를 보면 네, 적은 숫자는 아닙니다. 어쨌든 환경 백육 명, 도시계획 사십사, 토목 삼팔일, 토목 삼팔일. 네, 토목이 많이 뽑죠. 그 다음에 어, 수도 토목이란 게 또 별도로 있네요. 다섯 명, 건축이 이백 명. 건축 토목은 뭐 꾸준히 많이 뽑는 직렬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나눠 놓으면 얼마 안 되지만 예, 합치면 많은 숫자죠. 지적직, 디자인, 방재안전, 통신기술. 자, 칠 급은 마흔다섯 명. 예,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많이 뽑는 거예요. 예, 마흔다섯 명은 많이 뽑는 겁니다. 보통 열 명대 이런데, 물론 이제 다른 지역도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예, 그 정도입니다. 농업직 뽑고요. 녹지, 시설, 네, 이렇게 뽑습니다. 칠 급. 여기 지금 없는 것들 있죠? 본인들 어 이거 왜 없지 하는 거는 경력 경쟁이 따로 나왔어요. 경력 경쟁 방송도 따로 할 겁니다. 그걸 보셔야 돼요. 경력 경쟁이 있고 그냥 일반 어, 공채가 있고 이래요. 지금 여기서 안 읽은 직렬들은 경력 경쟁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때 보시면 되고, 자, 시험 과목 나옵니다. 시험 과목 모르시는 분들 요거 보시면 되고요. 예, 해설 방송이기 때문에 음, 뭐 다 읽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된다. 칠 급, 칠 급이고요. 어, 영어랑 한국사가 대체되죠. 네, 올해부터 이십일 년부터 대체되고요. 자, 밑에 있는 거 잘 읽어야 됩니다. 자, 일 회 공개 경쟁 임용시험 중 행정, 세무, 사회복지, 사서속기, 응시자가 선택한 해당 과목 점수의 표준표와 평균점을 산출하여 조정점수한다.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조정점수가 있다. 그래서 오백 점 만점이 아니라 조정점수를 반영해서 한 사백사십 정도 막 이래요. 네, 조정점수는 별도로, 어, 제 영상도 있고 하니까 그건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회 이미 본인들이 공부하시고 계시던 네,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이건 작년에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자, 시험은 요거 자꾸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일 차, 이 차 시험 병합 실시되니까 어, 무슨 일 차가 있고 이 차가 있나 이러는데, 어, 구 급에서 일 차는 국어, 영어, 한국사예요. 이 차는 뭐예요? 나머지 과목. 그걸 그렇게 그냥 나눠놨어요. 그래서 합친다. 병합. 그러니까 다섯 과목을 다 보죠. 그래서 병합이에요. 그러니까 일, 이 차는 그냥 필기 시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삼 차는 뭐겠어요? 그럼 면접이다. 면접. 네, 그렇게 생각하면 여기 나와요. 밑에. 자, 삼 차 면접 시험이고, 어, 시간은 백 분입니다. 백 분. 네, 구 급은 백 분, 칠 급은 역시 백 분, 다섯 과목이라. 네, 이십 문제씩 다섯 과목. 똑같네요. 네, 다섯 과목, 다섯 과목이 돼가지고. 왜 다섯 과목이에요? 칠 급이? 네, 영어, 한국사가 대체됐죠. 실제 시험은 다섯 과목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백 분씩 똑같다. 삼 차는 면접시험이라고 했고요. 우수, 보통, 미흡 이렇게 나와요. 면접에서. 그래서 우수랑 미흡 만약 받는다. 우수는 무조건 합격, 미-, 미흡은 무조건 탈락이에요. 만약 받으면 추가 면접을 실시할 수도 있다. 예, 보통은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실시할 수 있다. 특히 미흡 받으신 분들은 네, 실시했습니다. 경기도는 미흡을 줬어요. 이십 년도, 십구 년도. 그래서 다시 봤어요. 그리고 다시 합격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합격자 결정법은 지방공무원 임용령에 있다. 뭐 성적순을 뽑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응시 자격은 여기 나와 있는 게 있으면 안 됩니다. 아, 주로 뭐 일반적인 분들한테는 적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자, 정년 요거, 요거는 하나 좀 짚고 넘어갈게요. 정년은 만 육십 세예요. 만이에요. 이거 다 나온 거는 숫자는 만 육십 세인데, 어, 일월에서 유월 사이에 있으면 유월 삼십일 날 퇴직, 퇴직합니다. 생일이, 생일이. 만 육십 세 생일이. 그 다음에 만 육십 세 생일이 칠월부터 십이월에 있으면 십이월 삼십일일에 당연 퇴직이라 그래요. 네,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퇴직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 자, 응시 연령은 만 십팔 세, 오늘, 올해는 이천삼 년생 다 가능합니다. 이천삼 년생부터 가능하다. 현재 고삼들이에요. 고삼들. 고삼부터 가능하고, 칠 급은 만 이십 세, 졸업하고 다음 연도가 되겠죠. 그때부터 가능하다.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이기 때문에 그 해가 다, 가-, 다 가능한 거예요. 이천삼 년생은 다 가능하다. 자, 학력 및 경력은 제한이 없다. 그러나 필요한 자격증은 밑에 나온다. 뭐, 아, 간호는 조산사 간호사, 보건진료는 조산사 간호사. 전사는 여기 나와 있는, 여기 보이는, 어, 자격증 중에 하나만, 하나만 있으면 된다. 네, 하나만 있으면 된다. 그 다음에 사회복지, 사회복지사 삼 급 이상, 일 급, 이 급, 삼 급 다 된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사서는 일, 이 급 정사서, 준사서. 자, 속기는 한글 속기 일 급도 되고 이 급도 되고 삼 급도 되고. 자, 사서도 일 급도 되고 이 급도 되고, 어, 준사서도 되고.
자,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데, 시설은 지적기술사, 지적기사, 지적산업기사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된다. 하나만. 네, 전산 칠 급은 대신에 기사 이상, 기사 이상이 있어야 된다. 나머지는요, 없어요. 자격이 없습니다. 자, 응시에 필요한 자격증 면허증은 필기시험 합격자에 하나에 확인한다. 미리 합격, 미리 조회해보지 않아요. 합격한 이후에 조회한다는 거예요. 네, 필기시험 합격자만 조회해요. 자, 원서 접수 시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네, 면접시험 최종 예정일까지만 취득하면 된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요것들, 요것들은 면접시험 최종일까지만 나오면 됩니다. 자, 면접시험 최종 예정일 현재 자격증 소지 여부는 네, 발급 신청일이 아닌 취득일이에요. 취득일. 네, 발급 신청하려고 낸 날이 아니라 진짜 나온 날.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딴다 그러잖아요. 딴 날. 네, 그 번호가 나와야 돼요. 그날 돼서 어 이날에 안 나왔었네. 그러면 탈락인 거예요. 네, 무조건 탈락시킵니다. 사회복지 특히 네, 뒤에 나올 수도 있죠. 자, 폐지된 자격증은 넘어가고요. 자, 거주 제한 나왔습니다. 거주 제한. 아까 어 경기도 다 할 수 있다는데 그게 이거예요. 자, 일, 첫 번째 게 있고 동그라미 하나 밑에 단 써 있는 게 있어요. 군지역. 네, 슬쩍 보, 보면 먼저 할게요. 군지역 양평, 가평, 연천이거든요. 군이란 거는 무슨 군 이거예요. 그 중에 일반 행정으로 보는 거. 일반 행정. 사회복지 아니고 일반 행정. 네, 일반 행정 직렬로 할 때는 요 가, 양평, 가평, 연천만 요 세 군데만 여기 일 번, 이 번 별도로 있죠. 응시하고자 하는 군지역에 살고 있거나 또는 뭐예요? 삼 년 이상 살았을 경우에만 가능하다. 일반 행정 외에는요. 다 가능하다. 이거예요. 네. 전부 다 가능하다. 연천 사시는 분이 그러면 수원 돼요? 됩니다. 네, 돼요. 거꾸로는 또 되는 거예요. 가평 사시는 분은요. 경기도 사시잖아요. 네, 됩니다. 위쪽에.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는 일월 일일 이전부터 계속해서 살고 있는 경우. 네, 계속. 그게 뭐예요? 주민등록상 전입 처리가 완료돼야 된다. 주민등록이 돼야 된다. 주민등록. 기준은 주민등록이에요. 네, 그래서 경기도에 살고 있는데 나 수원시에 안 사는데 수원시 시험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습니다. 고양시는요? 됩니다. 네, 다 돼요. 어디만 안 돼. 일반 행정인데 양평, 가평, 연천만 거기 지역에 살아야 된다. 양평 살면 가평 돼요? 안 됩니다. 왜? 응시하고자 하는 군지역이라고 돼 있잖아요. 응시하고자 하는 군지역에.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가끔 있던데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를 하, 안 하시면 안 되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결국은 일반 행정일 때는 양평, 가평, 연천은 안 되고 어, 다른 지역은 다 된다. 여기저기 다 돼. 남부, 북부 필요 없어요. 다 됩니다. 예, 그리고 일반 행정 아닌 경우는 전체가 다 돼요. 양평, 가평, 연천군 가서도 시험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사회복지, 양평, 가평, 연천 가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굉장히 자세하게 제가 안내를 해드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띄엄띄엄 있는 경우 이 삼 년 있잖아요. 삼 년 보면 모두 합산하여 총 삼 년이에요. 그러니까 띄엄띄엄 있으신 분도 있잖아요. 뭐 경기도 있다, 인천 갔다, 서울 갔다 뭐 이러신 분 있죠. 다 합쳐서 삼 년 이상이면 된다 하는 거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 설명들이 있으니까 이걸 꼭 보시면 돼요. 여기 있네요. 네.
자, 장애인 구분 모집은 안 읽겠습니다. 요거는 꼭 한번 보시고요. 저소득층 역시 네, 제가 안 읽겠습니다. 요거는 네, 너무 길어지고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이 어느 시험 공고나 똑같이 나와 있어요. 이 문구가 별도로 해석되는 건 없어요. 그냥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예요. 그래서 예, 읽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넘어갑니다. 여기 나와 있어요. 어떻게 하라는 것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있죠? 네, 따로 별도로 질문할 내용은 없고요. 자, 문제 출제는 인사혁신처 문제가 있고 아닌 게 있는데 대부분 다는 뭐예요? 인사혁신처 출제고요. 그러니까 전체 지방직은 다 똑같은 문제고 일부 직렬에서 아닌 것들이 있어요. 아닌 것들. 그거는 문제책을 가져갈 수 없다. 여기 있습니다. 아, 본인 직렬이면 알죠 뭔지. 수산직 있고 뭐 조경직 있고 그렇죠? 네. 공중보건은 보건직 거예요. 보건직도 안 줍니다. 두 과목은. 지역마다 달라요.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냐면 시험지 두 개는 안 준다는 거예요. 공중보건, 보건행정은. 그러면 채점 못 하잖아요. 예, 본인이 뭘 맞았는지 시험 문제가 없으니까 답이 없겠죠. 어떻게 되는지도 몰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여기는요. 자, 그 다음 시험 일정 가장 중요하겠죠. 자, 팔구구 언제요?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이일까지입니다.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이일. 왜 두 번 읽어요? 써놓으라고요. 써놓으라고요. 네, 써놓으라고 지금 읽습니다. 반드시 책에 맨 앞에 써놔야 돼요. 자, 설마 내가 뭐 접수를 못해서? 접수 못하시는 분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반드시 써놓고 칠 급도 특히 칠 급은 뒤쪽에 있으니까 또 까먹어요. 반드시 써놔야 됩니다. 칠 급. 네. 자, 시험 장소 공고일도 써놔야 돼요. 왜? 시험 장소 공고일에 응시표를 출력할 수 있어요. 응시표. 그때 출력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내가 시험 어디서 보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걸 알고 유월 오일 날 시험 보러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시험일은 유월 오일로 정해져 있고요. 칠월 십이일 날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고요. 그러고 나서 면접일은 언제 봐요? 면접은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사일인데 이렇게 써놓으니까 뭐라 그래요? 야, 그럼 도대체 언제 봐? 이게 며칠이야? 그러면 하루 종일 그 면접만 보나? 아니에요. 이 중에 한 날짜로 정해집니다. 한 날짜로. 그건 나중에 언제 나오겠어요? 면접시험 장소 공고일 때, 요때 나오는 거예요. 미리 알 필요가 없습니다. 자, 최종 합격은 팔월 구일로 끝나네요. 팔월 구일. 구 급은. 자, 칠 급은 십이월 십삼일이 끝이에요. 예, 내용은 여기서 보시면 되고요. 똑같습니다. 자, 시험 운영상 추후 변경될 수 있다고 하는데 거의 변경된 적은 없고요. 어, 요런 거는 변경될 수 있겠죠. 면접일은 요 안에서 정해지니까, 어, 변경이 안 될 거고, 최종 합격자는 조금 변경될 가능성은 없어요. 네. <laughs> 네, 결국 없다는 얘기예요. 자, 시험 장소 공고 합격자 명단 발표는 어디서 한다? 네. 경기도 홈페이지에서 한다. 접수는 어디서 한다? 로컬고시 점 고 점 케이알에서 한다. 로컬고시 점 고 점 케이알 한다. 네. 두 번, 세 번 말씀드렸어요. 로컬 점 고시 점 고 점 케이알에서 한다. 어, 정확한 명칭은 지방자치단체 인터넷 원서접수센터예요. 면접 얘기 나오죠? 제가 방금 했던 얘기. 하루를 잡아서 보통 한다 그 얘기예요.
자, 응시원서 접수하는 방법은 로컬, 로컬 점 고시 점 고 점 케이알에 들어가서 접수한다. 원서 접수 방법 모르겠다. 모를 게 없어요. 그냥 들어가셔서 어, 클릭 클릭 클릭만 하면 돼요. 클릭 클릭 하면 돼요. 자, 어떤 걸 클릭해야 되냐면 내가 지원하는 직렬, 그 다음에 지역, 수원시면 수원시, 고양시면 고양시 이렇게 정해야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경기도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 또 경기도 몇 명 이렇게 써 있는데 어, 사회복지 경기도지, 난 당연히 경기도. 안 됩니다. 뭘 해야 돼요? 수원시면 수원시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자, 응시 수수료는 오천 원. 그리고 마감 날짜는 여섯 시에 끝나요. 여섯 시에 마감 날짜는 어, 삼월 이십구일, 아, 마지막은 사월 이일이죠. 사월 이일은 여섯 시에 끝납니다. 마감이에요. 여섯 시에. 어, 여, 여섯 시에 딱 끝나는데 일곱 시에 들어오셔서 질문해요. 언제 접수해요? 접수 끝났습니다. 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닌 것 같이 느껴지는 분도 있을 건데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꼭, 네, 미리 첫날에 해야 돼요. 그래서 첫날에. 아시겠죠? 환급은 뭐 넘어가고요. 원서 접수할 때는 요거예요. 요게 중요합니다. 자, 올해부터 바뀐 거예요. 올해부터 이십일 년부터 바뀐 건데 동일 날짜에 시행하는 지방직 공무원 임용시험의 응시원서는 한 개. 네, 서울부터 제주까지 한 개만 접수 가능하다. 네, 중복 복수는 안 된다. 임용시험에 동일 날짜에 시행하는 지방직 공무원 임용시험의 응시원서는 한 개만 가능하다. 한 개 기관, 한 개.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경기도 내에서도 중복이 안 되고요. 다른 데 인천하고도 중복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하나만. 자, 원서 접수할 때는 사진 필요합니다. 삼 점 오, 사 점 오, 백 디피아이. 보통은 그냥 여권 사진을 많이 찍어요. 그걸 가지고 요 시스템에 넣으면 시스템에서 잘라줘요. 그래서 여권 사진을 찍어 놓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배경이 안 나오고 그러거든요. 어, 규-, 철저하게 따질 필요는 없는데, 어, 사진은 그게 가장, 어, 좋습니다. 국가직에서도 권장하고 있어요. 여권 사진을. 붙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온라인에서 잘라 넣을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자, 원서 접수 기간에는 기재사항 수정할 수 있, 있는데 완료되면 못한다 그 얘기고요. 자, 응시표 아까 출력한다 그랬죠? 언제? 네, 장소 공고 나오는 날 출-, 출력한다. 응시표 가지고 가야 됩니다. 시험 보러 갈 때. 자, 장애인은 별도로 제공해라 하는 내용이고요. 자, 칠 급 얘기입니다. 칠 급. 칠 급 점수 아시죠? 칠백 점 토익 기준. 나머지도 있다. 자, 언제까지 따야 되냐? 언제까지 따야 되냐? 시험 예정일 전날까지 점수가 발표되면 된다. 네. 칠 급, 칠 급입니다. 칠 급. 시월 며칠이죠? 그 전날까지만 따면 된다. 어, 그리고 나머지는 유효기간이 다 오 년이다. 그런 내용이고요. 네, 안 읽겠습니다. 칠 급 위주가 아니기 때문에. 성적 제출 방법은 입력한다. 그리고 전날 발표된 거는 또 여기다 입력한다. 그런 내용이고요. 자, 한국사 능력 마찬가지입니다. 시험 전날까지. 몇 급이라고 그랬어요? 칠 급, 칠 급. 네, 칠 급. 구 급 얘기 아니에요. 자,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는 둘 다 적용됩니다. 선발 예정 인원이 다섯 명 이상이어야 돼요. 양성평등이 뭐겠어요? 한쪽 성을 더 많이, 아, 그러니까 한쪽 성이 너무 적어. 남자, 남자 대 여자가 합격자 중에 남자가 너무 적어. 그럼 남자를 추가로 플러스 해가지고 뽑는 거예요. 예, 삼십 퍼센트까지를 합격 예정에. 그러면 열 명을 뽑았어요. 여덟 명이 여자예요. 그럼 몇 명을 합격시켜요? 열한 명을 합격시켜요. 남자 한 명을 더 넣어서 열한 명을 합격시키는 게 이게 바로 양성평등입니다. 요거는 제, 어, 유튜브에 제가 잘 설명해놨어요. 굉장히 많은 시뮬레이션을 가지고 그걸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장애인 및 저소득층은 어, 여기 보시면 동일 직류 시험 단위 합격선 이상 점수를 받으면 어, 합격선보다 높으면 그러니까 합격시킨다는 거예요. 네, 그런 내용이고요. 이건 넘어가고요. 역시. 자, 가산점이 이십일 년부터 없죠? 네, 없어요. 어, 이거 있는데 이건 뭐야? 네, 이거는 원래 있던 건데 특별한 분들한테만 주어지는 가산점이에요. 취업지원 대상자는 여기 나오죠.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국가유공자, 오일팔 민주, 특, 특수임무 유공자 이런 분들만 받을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그분들 아니면 읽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어, 취업을 해서 내가 취업 못했으니까 나한테 주나? 아닙니다. 의사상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나와 있죠, 내용이. 네, 이런 거는 아주 특별한 분들한테만 적용되기 때문에 제가 읽어봐야 요 내용이 전부예요. 요 내용이 전부예요. 자, 문제는 이제 자격증이죠. 자격증. 이십 년도까지는 뭔가 컴활 워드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어디 갔어요? 없어요. 안녕했어요. 안녕. 그럼 뭐가 남았어요? 자, 기술직렬에 남아있는, 기술직렬에 남아있는 요 산업기사 기능사. 아, 기능사. 기능사가 구 급에서는 삼 퍼센트. 그 다음에 기술사, 기능장, 기사, 산업기사 이상은 오 퍼센트. 칠 급은 산업기사 이상이 삼 퍼센트. 기능사 안 줍니다. 그 다음에 기사 이상이 오 퍼센트. 자, 위에 잠깐 봤던 게 이거죠. 일반 행정은 그러면 아무것도 없네요. 없어요. 변호사, 변리사 따지는 않으실 거죠. 구 급 보면서. 자, 세무는 있어요. 지방세, 세무. 세무는 뭐 있어요? 세무사. 아, 변호사, 공인회계사 따고는 안 보시겠죠? 그래서 세무사. 사회복지는 변호사. 네, 아니겠죠? 네, 아닐 거라고 알고요. 그래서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가산점이. 가산점 이제 기술직렬은 언제까지 해야 된다? 필기시험 시행일을 포함한 사 일 이내. 끝나고 입력한다. 끝나고 입력한다. 네, 미리 입력하는 게 아니다. 맨날 경기도에서 물어봐요. 언제 입력해요? 끝나고 입력한다. 시험 보고 나서 입력한다. 필기시험 보고 나서 입력한다. 필기시험 날 가르쳐준다. 심지어. 아시겠죠? 날짜는 정해졌습니다. 유월 오일부터 시험 본 날. 네. 그리고 사 일 이내 유월 팔일까지다. 입력을 해야 된다. 가산점 안 하면 안 준다. 본인을, 본인이 합격했어도 안 봐요. 그거를 조회하지 않아요. 절대로. 네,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응시자면 거주제한에 대한 최종 시험 시험 예정일은 임용 예정, 아, 이게 최종이 아까 얘기했죠. 면접 시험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네, 언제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임용 예정 기간별 면접 시험 최종일을 의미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응시 원서상에 이상한 거 쓰지 마라. 뭐 그런 내용이고, 잘못 쓰지 말고 주소 딴 데 쓰지 마라. 뭐 이런 내용입니다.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쓰면 돼요. 나중에 또 알려드립니다. 접수할 때. 지금은 뭐 이게 필요 없고요. 자, 부정행위는 네, 오 년간 시험 못 본다. 그 내용이고요. 필기시험에서 과락은 사십 점 미만. 네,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근데 이제 조정점수 들어간 거는 조정점수 적용해서 사십 점 되면 네, 과락을 면한 거죠. 사십 점은 과락이 아니에요. 삼십오 점이 과락이죠. 네, 하나당 오 점씩 보통 되고, 조정점수가 있는 경우는 원점수가 사십 점이면 과락이 아니고 조정점수가 사십 점일 때도 과락이 아닙니다. 둘 다. 사십 점은 어쨌든 과락이 아니에요. 과락, 과락 나면 무조건 떨어지는 겁니다. 무조건.
자, 그 다음에 적격자가 없는 경우는 채용하지 않을 수 있다. 예, 추가로 합격 안 시키겠다는 얘기고, 어, 그러니까 적격자가 없는데 점수가 다 과락이에요. 그러면 안 뽑는 거예요. 예, 안 뽑는 거예요. 없잖아요. 과락난 사람을 끌어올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공개 경쟁 임용시험에 합격하면 오 년간 다른 지역으로 못 간다. 다른 지역. 오 년간. 삼 년도 있고 오 년도 있죠. 삼 년도 있고 오 년. 경기도, 고양, 용인, 성남, 큰, 큰 도시는 대부분 다 삼 년. 어, 여기 수원도 있네요. 오 년에. 수원, 부천, 남양주, 안양, 평택, 파주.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남양주 사시, 남양주에 합격하신 분이 어, 나는 서울로 가고 싶은데 오 년 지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 원래 부천에서 남양주 이렇게 못 가요. 마찬가지로. 네, 자치시기 때문에 그 자치시 소속 공무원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있습니다. 아까 경기도라고 제가 어, 선택해서 하시는 분이 있다 그랬죠. 그 경기도가 뭐냐 하면 나오죠. 경기도청이나 네, 남부청이 있고, 아, 원래 도청이 있고 북부청사가 있죠. 거기 도청에 있는 곳이나 직속기관이나 사업소, 네, 사업소로 갈 수 있다. 주로 사업소로 많이 갑니다. 사업소로. 직속기관도 가는 경우도 있지만 어, 도청에서 근무하거나 또는 사업소란 데가 있어요. 그쪽으로 가는 겁니다. 무슨 경기도 몇 명 이렇게 써 있는 게 그거예요. 여기 이게 밑에 써 있어 갖고 여러분들 잘 모를 수 있는데 아까 제가 읽을 때 경기도 몇 명 이거 얘기 말씀드렸었죠. 자, 필기시험 응시자는 문제책 표지의 과목 순서 따라 답안지에 인쇄된 순서에 맞춰 답안. 그게 뭐냐면 답안지에 과목이 안 써 있어요. 그럼 뭘 보고 해야 되냐면 내 응시표에 보면 예, 순서대로 써 있습니다. 국어, 영어, 한국사는 똑같아요. 순서가. 그런데 뒤쪽에 있는 뭐 행정법 총론, 행정학개론 요건 순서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응시표가 기준이다. 응시표. 그걸 보고 표기를 해야지 자기 맘대로 나는 행정, 행정학개론이 먼저인가? 이러고 거기다 표시해놔 봐야 떨어진다. 무조건. 예, 무조건이 아니라 답이 다 틀리겠죠. 컴퓨터는 자기가 정한 걸 알 수 있어요. 원서 접수할 때 사 과목이 뭔지 오 과목이 뭔지 순서대로 정하게 돼 있어요. 근데 순서를 바꿔서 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응시표 나올 때는 그거를 다시 정정을 해서 나와요. 네, 다시 나온단 말이에요. 뭐가 먼저 순인지가 나와요. 그대로 해야 된다. 그대로. 그러니까 결론은 응시표에 나온 대로 표기하시면 됩니다. 자, 필기시험 합격자는 면접 등록해라. 이건 뒤쪽 얘기고요. 자, 네. 성적조회는 뭐 이것도 뒤쪽 얘기고요. 최종 합격, 막 이것도 뒤쪽 얘기고요. 자, 이쪽 뒤는 다 뒤쪽입니다. 다만 한 가지 요거 자원봉사 실적이 있거든요. 요거는 좀 해당하시는 분은 읽어보시기 바래요. 왜 받는지는 모르겠어요. 왜 받는지는 모르는데 입력하라고 돼 있어요. 있으신 분들은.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요 기준에 맞아야 됩니다. 그냥 막 되는 게 아니고요. 어, 최근 이 년간만 돼요. 최근 이 년만. 아마 플러스 알파가 되긴 될 거예요. 근데 명확하게 어떤 게 추가가 돼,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인지를 알려주지는 않고 있어요. 진짜 면접에서 플러스 알파를 주는 건지 최종 합격에서 어, 가령 뭐 더 알파를 주는 건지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습니다.
자, 육 개월 이내는 추가 합격시킬 수 있다. 그 내용이고요. 네, 변경되면 바로 공지가 올라옵니다. 공고 어디에? 네, 경기도 홈페이지에 있다. 전화하실 분들은 일로 전화해서 물어보면 된다. 어, 제가 지금 다 읽어드린 내용인데 전화하신 분이 또 있죠, 분명히. 네, 그러지 마세요. <laughs> 네, 그러지 마시고. 요게 이제, 어, 오늘 시험 공고 나온 내용입니다. 요거 말고 뭐가 있어요? 경력 경쟁 있어요. 어, 운전직 왜 없지? 의료기술직 왜 없지 하신 분은 경력 경쟁편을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